귀엽네. 뽀삐 뽀삐. 지연이의 뽀삐 뽀삐. 지연이 뽀삐 뽀삐 아시는 분. 뮤직서클. 원더케이 뮤직서클 걸그룹 메들리 편을 보세요. 오. 얼굴 없이 숨었어. 숨었어.
여기가 보니까
숨었어.
자꾸 숨어 있어.
네, 여러분이 원하는 이 와인 컬러를 입었잖아요. 네. 기대 이상인가요?
네.
진짜요?
다른 거 원하는 사람
있다, 솔직히 있지.
솔직히 있겠지. 없어요?
뭐 원했어요?
화이트요.
화이트. 전 뭐가 됐든 똑같아요. 색깔만 다르거든요.
아니에요.
마이크.
마이크 마이크 왜 줘요?
체크.
주셨어요.
아, 진짜?
<laughs> 주셨다요.
아이고, 오늘 무대도 너무 오랜만에 본다, 그쵸?
네. 근데 우리 막방인데 아쉬워라. 아쉬워. 아쉬워.
벌써 열두 시.
에이.
하고 싶은 말 해.
음, 내가 눈이 잘 안 보여서 말이야.
말. 무슨 말 할까?
눈이 잘 안 보여서 카메라를 잘 못 찾.
아, 이십오일 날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이십칠일이었나?
네!
이십칠일 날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
난 내가 더 기대돼.
아, 저희는 봤거든요.
내가 더 기대돼. 네.
<laughs> 아, 근데 기대하고 있어요?
아, 즐거워.
네!
얼만큼? 에이.
그만큼?
에이.
얼만큼?
표현할 수 없어요.
지치신 것 같아. 질문 그만할게요.
그러면 이제 여기 또 깨끗이 치워주셨거든요. 그럼 저희 또 이제 무대 바로 보여드릴게요.
무대 Let's go!
왜 아까 달라진 것 같은 기분이 드냐, 화백이?
들고 할 것 같아.
그치? 기분 탓. 아까 삼천사백 나고 삼천이백 나고. 아니었습니다.
시에 너무 예쁘다. 진심이에요.
어? 설마.
지방 행사 온 것 같아. 지방 행사.
뭐 틀자마자 oh shit 했다 이거.
아니, 색조명 때문에 지방 행사 온 것 같아.
틀자마자
아이고 아이고.
아, 아.
트는 거야.